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교회의 권세를 믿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십팔 절 하반부에서 교회에 주신 권세는 뭐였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거라는 거죠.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는 건 그 의미가 뭐냐? 여전히 사탄은 위협하고 교회를 망가뜨리려고 하고 그렇게 하겠지만 교회는 뭐하다는 거예요? 안전하다는 거죠. 여러 가지 위태위태해 보여도 교회는 소멸되지 않고 영원히 존속될 것을 약속하는 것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어요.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약속하고 있는 거죠. 이 약속은 교회가 여전히 약화될 수는 있지만 소멸되지는 않고 계속적으로 존속할 것을 약속하는 것이다 라고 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여전히 교회는 지속이 되어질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이끄신다. 내 교회가 아니고 누구의 교회입니까? 주님의 교회인 거죠. 주님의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거죠. 여전히 우리의 주님은 전능하시며 우리의 주님은 교회를 섭리하시며 우리의 주님은 우리의 교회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담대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